아, 안녕하세요. 현재 시각 5시 40분. 오늘은 4월 3일이고요. 4월 3일 아침 5시 40분에 끝이 나서 이제 집으로 갑니다. 다행히도 타임테이블보다 일찍 끝난 거예요, 이게. <laughs> 아주 시간을 좀 당겼고요. 오늘의 브이로그 대실패. <laughs> 틈틈이 뭐 찍어보고 싶었는데 찍을 수가 없어서. 아무튼 도시괴담 2 나오면 많이 사랑해주시고, 도시괴담 많이 사랑해주시고, 제가 나오는 에피소드도 많이 봐주세요. 저 지금 약간 몽롱해가지고 무서운 거 잘 못 보는 사람들은 도시괴담을 잘 못 볼 수도 있는데, 약간 저처럼 좋아하거나 잘 보시는 분들은 재밌는 하나의 또 작품이 되지 않을까. 아무튼 예, 즐거웠고요. 저는 사실 집에 한 6시쯤 도착할 것 같은데 이제 화장을 지우고 잘 준비하고 하면은 뭐 한 빨리 잠들면 7시쯤 되겠죠? 근데 저는 9시 좀 넘어서 다시 일어나야 됩니다. <laughs> 킹덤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, 킹덤 관련 스케줄이 쭉쭉쭉 있기 때문에 내일 아주 그냥 죽음이겠네요. 두세 시간이라도 자고 또 내일 열심히 달려서 킹덤 잘 준비해 볼 테니까 자꾸 회로가 멈춰. 말이 안 나와. 그러니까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! <laughs> 얘들아 수고했어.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